멋있다. 진짜 빡시네.
I feel the weight behind my eyes. Lean towards the color that lies within.
안녕하세요, 별쟁이 종입니다. 어제 설악산 대종주 실패해서 한계령 내려왔잖아요. 아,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찜질방에서 하룻밤 자고 설악산 간편하게 울산바위를 올라가려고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화창한 게 날씨가 겁나게 더울 것 같아요. 울산바위 가면 그늘도 없는데 <laughs> 한번 부지런히 <clears throat> 지금 신흥사인데 부지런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딱 계곡물 맛있다. 오, 물에 들어가고 싶어. 우와, 이야, 시원하겠다. 저기 발 담그면. 우와, 울산바위가 보입니다. 흔들바위 구백 미터. 흔들바위를 지나서 울산바위로 가고 있는데 거의 초입이거든요. 여기서 팔백 미터 남았는데, 아, 경사가 많이 가파른가 본데, 어, 어제 아, 서북능선 탄 게 여파가 심한지 허벅지에 힘이 안 들어갑니다. 아, 장관이네. 오, 아, 휴, 멋있다.
이정표 나왔어요. 아, 다 힘들다. <laughs> 이정표 아, 사백 미터 남았어. 말도 안 나오네. 아따, 어제가 아니었으면 껌도 아닌데. 아, 또 어제 여파가 심하네. 아, 경치. 어. 아, 진짜 빡시네. 아, 조금만 올라가면 된다니까. 장관이다, 장관. 와, 멋있다. 아, 진짜 멋있어. 어, 저 암벽타기 한다. 자, 여기는 동봉이고요. 동봉은 저기 절벽 바위 보시나요? 아, 멋있다. 어. 아, 저 바위가 뭔지 모르겠네. 저기가 권금성 케이블카 타는 데고, 저 밑에가 신흥사. 여기 능선 뒤에 보이는 게 공룡능선인데요. 그쪽은 구름이 가려서 안 보이네요. 저기 장군봉, 아, 이제 금강군인가? 그게 보이네요. 그 다음에 그 너머로는 대청봉이 있는데 그것도 안 보이고, 어제 제가 걸었던 남교리에서 귀때기 천봉은 아예 보이지도 않고요. 워낙 멀어가지고 구름이 없어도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마 울산바위에서는. 와, 근데 멋있다. 올라온 보람은 있네. <laughs> 정말 힘들었어요. 아, 어제 설악산 어, 대종주 하려다가 결국은 한계령에서 이제 탈출을 했지만 너무 아쉽고 이대로 그냥 가기에는 너무 미련이 남더라고요. 물론 다음에 또 오면 되지만 어제 탈출했던 그 마음이 너무 아쉬워서 다시 찾은 울산바위였는데요. 음, 역시 최고입니다. 역시 설악산은 최고입니다. 예, 설악산은 어, 뭐 굳이 정상이 아니더라도 어디를 가더라도 최고로 멋있는 곳이 설악산인 것 같습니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정말 멋있다. 서봉에서 바라본 동봉이네. 아, 저는 이제 하산합니다. 하산해요. 내려갑니다. 오, 재밌었다. 힘들었지만 재밌었네요. 한 번쯤은 올라올 만 하네요, 울산바위가. 아, 내려갈 때 무릎 조심조심. 어. 자, 저는 신흥사에서, 아, 신흥사로 내려왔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